양양과 제주 간 노선을 운영하는 플라이강원의 항공요금에 대해 최근 소비자 불만이 크다고 합니다. 다른 국내선 노선과 비교해 운임이 비싸다는 건데 이 항공사는 경영난을 이유로 들고 있습니다. 한희조 기자의 보도입니다.
최근 양양에서 제주로 가는 여객기 요금은 편도 기준으로 팔만 구천 원에서 십만 천팔백 원 정도입니다. 그런데 최근 인터넷 게시판 등에서 이 요금이 너무 비싸다는 소비자 불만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서울 김포공항에서 제주로 가는 다른 항공사 요금과 비교했을 때 많게는 칠만 원가량 더 비쌉니다.
한참 가격이 좋을 때는 제주도에서 김포 왕복이 이만 원 정도 선상에서 이루어졌거든요. 그렇다면 편도 만 원이 정도라는 건데 그런 거에 비하면은 가격이 너무 비싸죠.
이 같은 현상은 플라이강원이 올해 초까지 진행한 특가와 할인 판매, 무제한 티켓 등의 판촉 행사가 최근에 대부분 중단됐기 때문입니다.
운영 상황이 조금 저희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정상 운임 이외적으로는 현재는 모두 잡혀 있기는 한데요. 예약 현황이 좋아, 좋아진다라고 하면 특가나 할인 운임도 추후에는 좀 오픈할 예정이기는 합니다.
줄어든 운항 횟수도 문제입니다. 플라이강원은 지난해 운영 적자가 이백육십억 원에 이르는 등 경영난을 겪자 항공기 석 대 가운데 두 대를 조기 반납했습니다. 이 때문에 운항이 아예 없는 날도 있습니다. 지난해 강원도로부터 운항보조금 칠십칠억 원을 지원받고도 규칙적인 여객기 운항을 하지 않는 겁니다.
생존에 초점을 맞춰서 버티고 있는 상황이고요. 항공 운임 같은 경우에는 국토부의 운임 허가에 따라서 이제 상황에 맞춰서 탄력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플라이강원은 당분간 이 요금제를 유지한다는 입장이어서 강원 동해안 주민들은 상대적으로 비싼 제주도행 요금을 받을 수밖에 없는 처지가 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한희조입니다.